아주 아슬아슬했군. 수호자들이 죽으면서 문이 작동한 것 같다. 이 안에 무엇이 있을지 걱정이 되네. 뭔가 어떤 정령을 깨운 것 같군. 그 이야기가 사실이었군. 우리가 깨우지 말아야 할 것을 깨웠네. 이 감옥에서 도망...
영혼을 내놓아라, 필멸자. 영혼을 내놓아라, 필멸자여. 죽은 자들의 환대를 거절하지 마라. 오 위대한 어떤 공포가 기다리는지 그들이 알았더라면.
저주받은 펑은 모구의 네 황제에게 배신당하고 매번 육신이 파괴되었지만 늘 다시 살아났네. 펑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닐 거야.
신경 꺼. 고운 게 뭐든 이제 필요 없으니까.
미리 얘기를 못해서 미안하군. 이 금고에는 믿을 수 없는 힘을 지닌 무기가 숨어있네. 저들을 막게. 나는 여기 남아서 이 연단을 더 조사해 보겠네.
그럼 좋다. 놀아주지, 친구들. 죽을 시간이야.
아, 너희 같은 놈들에게 지다니 전달라 사제로서 부끄럽기 짝이 없군. 하지만 상관없어. 장신구를 가져가라. 필요할 테니까. 이제 가야겠다. 내 영혼이 머물 새 집으로. 죽음은 문, 시간은 창이 되리라. 난 다시 돌아온다. <laughs>